이게 뭐야, 아빠? 야호! 가보자.
뭐 벌써 뜯기 시작했나요? 오, 근데 뭐 만들지 알고 있어, 예주야? 오늘?
말랑이!
어? 어?
말랑이.
어떻게 알아?
이거 펌프도 있어야 되고. 우와, 느낌 좋아?
응.
예설이도 해봐.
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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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와우! 서프라이즈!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우. 아, 예설아, 언니 케이크 만들고 있잖아.
예주야, 수딩제를 섞어야 돼.
응? 에?
쭉 더 짜도 돼. 더 짜! 됐어. 이 정도면 될까? 아이, 잘해.
뭐 엄청 열심히 해. 장난 아니야.
예설이 됐어, 이제 그만.
아,
됐어, 이제 그만. 그만 내 거야. 슈. 아이스크림. 슈.
자,
먹으면 안 된다.
엄마 거. 응?
봐봐. 이렇게 우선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요.
아부에. 엄마 자.
응. 슈 밀어. 슈. 소리 봐.
어?
거의 촉감놀이 수준인데 이거?
응. 좋은데? 이제 할 일이 엄청 남았어.
나 잠깐만.
빠!
나 이거 거의 만들고.
빠!
아빠!
<laughs> 아빠!
하나, 둘.
아, 졸려.
엄마, 도와줄까?
응? 응.
기다려. 아우, 힘들어.
지금 한지 오 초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아, 안 부러져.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좋을 것 같은데? 오, 오, 옆으로 다진다!
뽀롱, 뽀롱, 뽀롱. 응? 이거. 엄마, 근데, 엄마, 이거 조금 빨개.
됐나? 이 정도? 더?
이게 뭐야, 아빠?
이 정도? 내 손, 내 손, 내 손. 근데 얘 터지는 거 아니겠지? 오! 오! 꼭 터질 것 같아. 예주야.
이거, 근데 얘 던져도 잘 안 터져.
예주야.
응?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왕큰 예주의 말랑이!
엄마, 터진다, 터진다.
<laughs> 안 터진대. 막 이렇게 해도. 어우!
이거, 이거 잘 안 터져.
쭉, 쭉, 쭉.
터진다.
이렇게.
엄마, 내, 내 거야, 내 거야.
이렇게. <laughs>
엄마 배고파, 밥 줘.
예솔인 자.
자, 자, 자. 아, 근데 말랑이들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자, 자, 자. 이건 뭐야, 이거. 자. 어, 어, 이거, 이거.
자, 이건 뭐지? 아, 아무것도 아니야. 됐다. 어? 귀여운 거. 자, 자. 아, 말랑이가 엄청 많네. 자, 그리고
에, 맘마.
자, 그리고 <laughs> 대왕 말랑. 어, 뭐 이거? 그림 그려놨네? 이거 뭐지? 뭐 그려놓은 거야? 알죠?
응?
이거 뭐 그려놓은 거야?
이거?
응.
거기에다 색칠하면 예쁠
그래? 이거 왜, 왜? 말랑이잖아.
그 짱구 말랑이. 아빠 그거 짱구 말랑이야.
짱구 말랑이야?
응.
요새는 이거 왜 안 좋아하지? 왕, 왕말랑이잖아, 이거 봐. 크기 차이 봐봐, 이거 봐. <laughs> 말랑이 차이 봐봐. 왕말랑이. 대박. 엄청 크지? 이거 엄청 조그마고, 이거 엄청 크고. 자, 이거 봐봐. 예설이 몸통만 하잖아, 이거. 어? 예설이 몸통만 해. <laughs> 어? 이, 이게 크니까 만질만 해, 이게. 예설이 여기서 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예설이는? 예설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어? 왜? 아니야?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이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 아, 걔? 얘가 마음에 들어? 응. 아유. <laughs>